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아가서 일 장 말씀입니다. 솔로몬은 젊은 시절에 아가서를 지었고 중년에 잠언을 지었고 노년의 시대에 전도서를 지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중에 아가서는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과의 사랑을 음악적인 장치로 극대화한 작품인데요. 어, 전통적으로 평가할 때 아가서는 노래 중에 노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구약적 전통을 통하여서 바라볼 때 아가서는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과의 언약 관계를 해석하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으며, 신약적 전통의 관점으로 바라볼 때 아가서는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관계, 그리스도와 성도와의 사랑 관계를 해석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가서를 시작하는 우리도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과의 관계를 하나님과 그의 백성의 관계로 혹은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로 볼 때 훨씬 더 이해하기 쉽고 재미있게 접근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아가서를 문학적으로 볼 수도 있는데, 이 문학적 관점으로 보는 것이 또 아가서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해요. 어, 아가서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볼 때 어느 부분이 남자가 부른 노래이고 어느 부분이 여성이 부른 노래인지, 또한 어느 부분이 합창인지를 보시면은 어, 그 부르는 사람의 감정을 조금 더 잘 파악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러한 좀 사실을 염두에 두면서 아가서를 보시면 조금 더 쉬우실 것이에요. 이제 아가서 시작합니다. 아가서 일 장 말씀은 여성의 노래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이에요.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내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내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아멘. 방금 읽은 말씀을 잘 보시면요, 나와 너에 대한 표현이 반복되고 있는데요. 나라고 말하고 있는 표현은 여인을 말하고 있는 것이며, 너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왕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의 사랑이 나를 자기의 방으로 인도하고 있음을 이 절 말씀에서 말하고 있어요. 또한 왕이 기름을 바르고 있는 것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기름은 지금의 향수를 말하고 있는 것인데 왕이 좋은 향기로 여인을 맞이하려고 애쓰고 있는 것입니다.
왕이 여인을 자기 방으로 인도하여 드리는 것으로 보아서는 이 사랑이 누구로부터 시작되고 있는 것임을 우리는 쉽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이 사랑이 누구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왕이요, 여인이요? 바로 왕입니다. 왕이 먼저 여인을 사랑한 거예요. 이것을 보시면요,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과의 사랑의 관계도 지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인간이 먼저 하나님께 사랑을 요구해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사랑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시작을 잘 보시면요, 하나님의 일방적 사랑으로 세상이 창조되었고 또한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그의 일방적 사랑을 표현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의 중심 내용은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라 해도 무방할 정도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왜 사랑하실까요? 아무리 이 왜라는 질문을 던져봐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실 만한 그 이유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살펴봐도 이것은 은혜라고밖에 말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러므로 아가서가 여성의 노래로 시작하는 것은 자신이 받고 있는 일방적인 왕의 사랑에 대해서 여인은 노래하고 있는 것이에요. 사절 말씀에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인도하여 들이시니 그 사랑은 포도주보다 더 진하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구약에서 포도주가 갖고 있는 의미는 기쁨과 영화로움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좋은 포도주를 준비해서 기쁨과 영화로움을 선물하려고 해도 왕의 사랑은 포도주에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 크고 진하고 위대하다고 여인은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생명과 부활은 우리가 요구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방적 사랑이며 은혜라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게 소망합니다. 우리가 얻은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것이에요. 왜요? 사랑하기 때문에요. 우리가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직 주의 사랑으로 가능한 것인데 그 사랑을 보이신 것이에요. 계속해서 여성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이에요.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도하여 포도원 지기로 삼았음이라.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아멘. 이제 여인은 자신을 소개하고 있어요. 그녀는 자신의 피부색이 게달의 장막같이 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게달은 사막을 다니는 유목민을 말하고 있는 것인데요. 사막을 다니는 유목민들은 장막을 만들 때 연, 어, 염소의 껍질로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게달의 장막은 아주 진한 검은색이 기본이래요.
그런데 일 장에서 노래하고 있는 여인의 피부색이 게달의 장막에 비교할 만큼 아주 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자신의 피부색이 검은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데 오빠들이 그녀를 포도원지기로 삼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밖에서 항상 포도원지기로 서 있었기 때문에 내 피부가 검했더라고요. 사실 일반적으로 여성들은 백옥 같은 피부를 선호합니다. 하지만 아가서에 등장한 여인은 피부가 검다라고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당당합니다. 나는 검은 피부를 가져서 사람들 보기에 아름답지 않을 수 있지만 오 절에서 솔로몬의 휘장같이 아름다움을 가진 여인이라고 당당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왕 앞에서도 주눅들지 않습니다. 왕의 사랑 앞에서 도망가지 않아요. 오히려 자신의 겉모습이 이렇게 검고 사람들이 보기에 아름답다 하지 않을지라도 나는 솔로몬 왕의 휘장과 같이 순결하고 아름다운 여성이라고 당당하게 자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 여인이 가진 당당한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 여인의 당당함은 어디에서 나오는 걸까요? 바로 순결함에서 그 여인의 당당함이 나오는 것입니다. 순결함이요. 우리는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의 영적 신부로 서게 될 것인데 우리의 행위로 당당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어요. 우리가 얼마나 삶에서 거룩했다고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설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외모를 아름답게 가꾸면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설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순결한 신부가 되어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이에요. 영적으로 순결한 신부는요, 죄를 멀리하고 정결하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영혼입니다. 그때 우리는 영적으로 순결한 신부가 될 수 있는 것이에요. 술람미 여인도 왕 앞에서 당당히 설 수 있던 것은 자신의 외모 때문이 아니라 순결한 신부였기 때문에 가능한 모습입니다. 어떤 남자에게도 마음 준 적 없고 육체를 정결하고 순결하게 유지했기 때문에 당당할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영적인 순결함입니다. 솔로몬의 휘장과 같은 그런 순결함이 어, 성도의 영적인 자신감과 온전한 무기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할 것이에요. 우리도 술람미 여인과 같이 하나님과 그리스도 앞에서 영적인 순결함을 위하여서 항상 성결과 정결과 거룩을 지켜낼 수 있는 귀한 영혼 되기 원합니다. 거룩하려고 애쓰는, 순결, 순결하고 애쓰는 모습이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영혼을 정결케 바꿔놓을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 정결함으로 무장합시다. 아멘. 이제부터 여성의 노래를 들은 왕이 화답을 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은 왕의 노래입니다. 팔 절입니다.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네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아멘.
게달의 장막처럼 검은 피부를 가진 여인은 객관적으로 아름답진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포인트는 왕이 이 여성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팔 절 말씀에 어여쁜 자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왜냐하면 그녀가 순결하기 때문입니다. 신랑이 보기에 가장 아름다운 신부는 신랑만 사랑하고 마음과 육체가 정결하고 순결한 여성입니다. 왕은 그녀의 순결함에 매료가 되어서 바로의 병거를 끄는 말이라고 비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왕은요, 이 여인을 애굽에서 갓 들여온 매끈하고 잘 빠진 준마보다 더 훨씬 아름답고 귀하다라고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왕이 데리고 있는 여인이 한둘이겠습니까? 이 수많은 여인보다 술람미 여인이 돋보인 이유가 뭐예요? 계속 말해요. 순결함이라고요. 순결함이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뭐예요? 영적인 순결함이요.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들을 해낼 수 있는 그런 모습, 그런 모습을 가질 때 거룩하고 순결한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서 주 앞에 설 수 있으며 그것이 영적 순결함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이라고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오늘 하루 많은 것을 보고 듣겠지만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에만 반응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만 해낼 수 있는 거룩한 그리스도의 신부가 될 수 있는 여러분의 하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루 진실과 거룩으로 무장하여서 죄를 멀리할 수 있는 우리 삶 되게 허락하소서. 진리의 말씀을 가까이 하겠나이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주님이 기뻐하신 일을 해내기 원하오니 우리에게 능의 능을, 힘의 힘을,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일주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아침 말씀으로 은혜로 주의 사랑으로 무장하여 온전하게 살아낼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그리스도의 영적 신부되게 우리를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